파뿌리 이십사, 이십사 시간 동안 황금 밸런스 대 언밸런스.
어, 균형의 대결인가요?
오늘은 이십사 시간 동안 각종 미션과 게임 등을 통해 여러분 일상의 온갖 밸런스들을 조절할 예정입니다.
어, 이름만 들어서는 사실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러게요.
자, 여러분들의 능력을 통해 황금 밸런스를 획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점심은 삼겹살 쌈입니다.
오,
오, 야.
어, 맛있겠습니다.
딱 이 인분 정도 될 것 같네요.
하지만 이걸 그대로 먹을 수 없습니다.
아.
메뉴별로 뽑기를 해서 나온 비율만큼 가져가고 나머지 비율은 상대방이 가져갑니다.
와,
아.
첫 번째 밥입니다.
네.
밥 뽑기 한번 뽑아주십시오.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으라차차.
밥 일단 좀 중요해요. 밥 없으면 좀 심심하거든.
어? 칠!
어.
자, 강호이가 밥 칠십 퍼센트 가져가고 진열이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오! 아, 근데 밥은 좀 가져와야 돼. 고기가 진짜 많이 나와야 돼, 고기가.
이게 정확하지 않다는 건 좀 감안해 주십시오.
그래.
아니, 구 대 일 아니에요.
너무
이거보다 더 작았으면.
아, 구 대 일이거나 이랬으면 진짜 좀 울었거든요.
자, 그 다음은 쌈입니다.
아, 오케이.
아, 쌈.
쌈은 솔직히 욕심 없어.
야, 저는 고기, 고기 구를 노립니다.
오 대 오 하자, 우리. 어? 왜 구를 노리고 오 대 오가 좋지?
어, 이미 밥 많이 가져갔다. 이미 그때부터 우리의 밸런스는 깨진 거다.
아, 우정의 밸런스가.
촤!
구!
와, 어, 난 괜찮아. 난 솔직히 야채 그렇게 많이 필요 없습니다.
진열이 쌈 구십 퍼센트,
어,
와!
강호이는 십 퍼센트입니다.
문백킹 신지호.
두 장만 드십시오, 강호이. 이거, 이거 당신 이거 다 가져갑니다.
와, 달달하네요.
이거 진열이 거.
다음엔 같이 나와야 되는 거 쌈장!
아, 쌤성.
쌈장은 솔직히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야채 그냥 찍어 먹어도 맛있거든요, 사실.
어, 오, 오 대 오 깔끔하게 가, 가자.
화목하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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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쌈장의 팔십 퍼센트는 강호이에게 갑니다.
안 돼.
아,
아, 이 진열이는 쌈만 먹고 쌈장이 없네.
아, 이게 무슨, 뭐, 동물도 아니고.
이 진열 이미 밸런스 다 망가졌어.
아,
진열이 이십 퍼센트.
진열 이십 퍼센트.
정말 고맙네요.
네.
밸런스가 많이 깨졌다.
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 그렇지, 이제 남았지.
아,
자, 마지막 삼겹살입니다.
아, 아니, 이것만 잘 가져가면 다 커버할 수 있어.
오 대 오 하자.
좀만 욕심내서 내가 한 육 대 사.
아,
나, 나, 아니, 이거 좀 솔직히 이거 고기 많이 가져가야 돼. <laughs> 제발.
야, 나 밥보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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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깔아 먹을래.
이... <laughs> 야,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냐.
아, 아.
진열이 삼겹살 이십 퍼센트!
와, 내가 뽑은 거 아니야. 난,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강호에게 갑니다.
와, 짜, 근데 난 내가 원하는 건 아니야.
자, 진열 이십 퍼센트.
예, 이십 퍼센트.
네, 됐습니다.
어, 그래도,
와,
아,
그래도 좀 후하다.
맞나 이게? 다이어트.
예, 와, 진열이 밥상.
고기가 안 보여.
강호이가 그래도 좀 괜찮네.
아, 저는 완전히 이 인분인데요.
완전 고기 밥상인데? 아, 진열이 진짜 니 똥손이다.
오늘 좀 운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운도 밸런스가 안 좋다.
아, 저는 일단 밥이 든든해.
밥도 많이 먹고 고기도 많이 먹고.
밥이 많이 없거든요.
진짜 돈가스 나올 때 있는 그 밥이다. <laughs> 쌈장도 적어 심지어.
<laughs> 맛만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쌈이 많으니까 예, 덮어주겠습니다. 버거. 아, 음, 진짜 무슨 초식 동물 된 것 같다. 음, 음,
쌈은 한 장씩 먹어야 됩니다. 거기에 밥은 듬뿍,
와,
야, 터지겠는데요?
고기는 두 점씩 들어가야 됩니다. 플러스로 쌈장을 더 떠얹어도 됩니다. 고기는 한 개 더 해서 햄, 햄버거.
음,
진짜 맛있어.
풀떼기 맛밖에 안 느껴진다. 음,
지금 현재 밸런스에 만족하십니까?
전혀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진짜 저는 친구 우, 우, 우정이 곧 인, 인생의 전부인데 난 늘 오 대 오가 되, 되기를 바랬단 말이야. 같이 밥을 먹으면 맛이 없네.
그 입에 침이라도 좀 바르시고 <laughs> 말을 좀.
여러분들의 옷이 너무 밸런스가 잘 맞습니다.
갑자기 무슨 말이야?
두 분 중에 한 명은 언밸런스하게 옷을 바꿔 입으셔야 됩니다.
그럼 네가 언밸런스하게 해라. 삼겹살도 작게 먹었으면서.
옷은 그래도 좀 멀쩡하게 입어야죠.
자, 여기 있는 얼음을 여기 페트병 안에 먼저 넣으시는 사람이 승리입니다. 준비 시작!
<laughs> 저렇게 한다고? 아, 제발 빨리 작아져.
자, 지금 한 명은 손, 한 명은 입입니다.
아,
아, 뚝뚝 흐르는데?
아, 좀만 더. 아.
Yes!
진열이 패배!
사타구니에라도 넣었어야 돼.
이게 제가 생일 선물 때 받은 옷인데,
아, 이거 내가 준 거잖아. <laughs> 너희 생일 때 내가 준 거잖아.
아, 이게 사이즈가 좀 커요.
와, 이거 잠깐만요. 처음에 들어간 느낌이 이상.
야, 이상하다. 아, 왜 나 인지 부조화 오는데요. 아니, 누구신데요?
자, 이렇게 해서 커뮤니티에 인증샷 한번 남기겠습니다.
안 돼.
아, 이거 박제까지 시키네요.
뭐 하십니까?
어,
자, 간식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간식을 말하세요.
어? 좀 약간 달달한 거. 오믈렛.
뭐 하십니까? 간식을 시켜드리겠습니다.
필라델피아 치즈케이크.
자, 진열이가 원했던 드시고, 강호이가 원했던
오믈렛. 이야, 이거야.
필라델피아 치즈케이크.
입니다.
아.
나.
자, 마음껏 드시면 됩니다.
아니, 난 뭐 갑자기 간식 뜬금없이 말하라길래 진짜 그냥 막 말했는데.
그러니까. 이거 생각나서 이거 맛있어갖고 옛날에 먹었는데. 많이 본 거 같네.
진짜 부드럽고 맛있다.
잠깐! 제가 시켜드린다고 했지 산다고 안 했습니다.
뭔데?
자, 여러분들의 간식 가격 합치면 거의 약 삼만 원. 게임을 통해 삼만 원의 밸런스를 맞추겠습니다.
몇 대 몇으로 지불하는 거네.
아, 니가 산 거 아이가?
뭐 여러분들이 먹고 싶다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돈을 내셔야죠.
공짜인 줄 알고 비싼 거 말한 건데.
나도. 간식으로 무슨 삼만 원 쓰노.
자, 여러분들 앞에는 열 개의 타일이 있습니다. 진렬이는 파란색, 강호이는 빨간색을 하겠습니다. 자, 삼십 초 동안 이 타일을 뒤집어서 나온 색깔에 해당하는 만큼 돈을 지불하겠습니다.
와, 그러면 나는 전부 다 진열이 색깔로 바꿔야겠네.
와.
만약에 열 개가 전부 빨간색이면 진렬이는 빵원, 강호이가 백 퍼센트 지불입니다.
와! 여기를 불바다로 만들어주겠어.
준비, 시작!
오, 사, 삼, 이, 일.
칠 대 삼입니다.
와.
빨간색! 강호이가 칠! 진렬이가 삼입니다.
예!
강호이가 이만 천 원 내면 되고 진렬이는 구천 원만 내시면 됩니다.
아, 아!
빨리 돈 주세요. 돈 주세요, 빨리.
아니, 돈이 너무.
자, 오늘 저녁은 비빔밥입니다.
벌써부터 밸런스가 춤춘다.
고추장밖에 없어요, 근데 밥에.
비빔밥이 아닌데요?
나물 어디 갔어, 나물!
자, 여러분들에게는 총 열 스푼의 기회가 있습니다. 자, 그 열 스푼을 여덟 가지 재료에 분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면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아니, 뭐.
하지만 그 재료가 무엇인지 공개되지 않습니다.
아.
모르고 배팅하라고?
골고루 넣어야 되는데.
자, 모르고 배팅합니다.
아,
아.
첫 번째 음식은 바로 이겁니다.
우린 뭔지 모르겠네.
아니, 블라인드가 뭐?
<laughs> 첫 번째 음식에 몇 개 배팅하시겠습니까?
아, 평범한 나물 이런 거.
오케이, 저는 안 넣겠습니다.
저는 두 스푼 넣어보겠습니다.
어.
오! 자, 첫 번째 음식은 무생채였습니다.
어?
아,
아!
진렬이의 비빔밥에 무생채 두 스푼 추가. 자, 두 번째 재료는 바로 이겁니다.
두 번째 재료에 뭐 힌트 같은 거 없나요?
짜오의 리액션 한번 보겠습니다.
어어.
네.
배팅하시겠습니다. <laughs>
젓갈류 같은 새우젓 같은 거 예상합니다.
아.
제끼겠습니다.
여덟 스푼 남았으니까 다섯 스푼!
오!
너무 크게 지르는 거 아니야?
우와!
<laughs> 이번 음식 공개합니다. <laughs> 진렬이 와사비 다섯 스푼 추가!
조금 끔찍하긴 한데 생채가 커버해줄 거예요.
고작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자, 세 번째 재료는 이겁니다.
뭐 힌트 없습니까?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laughs>
노랭이랑 저랑 입맛이 또 좀 비슷한 면이 있거든요. 두 스푼 들어가겠습니다.
오!
한 스푼 정도 넣어보겠습니다.
오! 자, 이번 음식은 이거였습니다.
와!
야, 챙기길 잘했다.
아, 다행이다. 한 스푼이라도 텄다. 뼈 세 스푼 다 때려박았어.
진렬이 계란 후라이 한 개.
강호이 두 개.
나이스.
자, 다음 재료 이겁니다.
앞쪽에 좀 안 좋은 거 몰아 나오고 좋은 거 한 번 딱 나왔거든. 좋은 거 한 번 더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세 스푼!
오!
전 좀 뒤에 더 귀해 보이습니다. 난 두 스푼이라서 지금 좀 신중해야 돼.
고기였습니다.
예! Yes!
아,
아,
좀 아쉽네.
와, 고기도 좋은 거다. 딱 비빔밥에 좋은 거.
다섯 번째 재료 이겁니다.
지금까지 제 거 황금 밸런스에 가깝거든요.
이왕 제끼기로 한 거 이번 턴도 한번 제끼겠습니다.
저는 한 스푼!
오!
약간 채소 스멜이야. 채소 스멜.
자, 이번 재료는 레몬이었습니다.
와우!
한 개 정도는 향으로 괜찮아. 약간 즙짜기용으로.
제끼길 잘했어.
아까 고기도 듬뿍 넣었으니까 이것도 한 스푼 듬뿍 넣겠습니다. 요 정도.
오!
안에 신 거 좋아, 신 거 좋아.
여섯 번째 재료 이겁니다.
아, 슬슬 넣어볼지 말지. 아, 고민이네.
자, 이번 재료는 좀 붉은색입니다.
붉은색 치고 맛없는 게 좀 드물거든요.
어.
전 제끼겠습니다.
오징어 젓갈 이런 거일 수도 있겠다. 두 스푼 남은 거.
<laughs>
진행, 진행시켜.
와.
와, <laughs>
진행시켜.
하루만 사는 남자입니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와.
뭔데?
자, 이번 재료는 캡사이신이었습니다. <laughs>
안 돼!
야, 니 진짜 똥손이다. 캡사이신 두 스푼입니다. 진열이는 이제 추가할 수 없습니다.
진열이 끝났으니까 여기 와서 같이 리액션 해주세요.
어, 구경이나 해볼까요?
남은 음식을 보니까 뭐 어떤 심정인가요?
음... 애매하네? <laughs>
자, 일곱 번째 재료입니다.
진열이 힌트 한번 갈까요?
어, 진열이 힌트 한번 갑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뭔데 이게?
도움이 되었습니까?
도움이 되긴 뭘 도움이 돼? 저에게는 네 스푼이 남아 있습니다. 저는 챙기겠습니다. 마지막 남은 거에 네 개 몰빵!
야.
오, 이번 음식은 이거였습니다.
이게 뭔데?
초코 시럽이었습니다.
와! 아, 나 약간 진열이 반응 보고 무슨 콜라 같은 건 줄 알았어요.
자, 마지막 음식은 열무.
와.
Yes! 아, 열무 비빔밥. 실수로 레몬을 몇 개 넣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반숙이다, 야, 계란도.
아, 와사비.
노란색과 파란색이 어우러지고 그다 저기 뭐냐 와사비까지 있어 거의 신호등이거든요. 와, 근데 와사비 진짜 많이 넣었다.
다섯 스푼.
다섯 스푼 좀 해봐.
강호이한테 초코 시럽을 뿌렸어야 되는데. 아, 맛있겠는데?
시큼새큼하긴 한데 열무김치가 푹 익었다고 생각하면 괜찮아.
이야. 이제 비벼져가지고 와사비가 얼마 들어갔는지도 모르겠어.
코가 뻥 뚫리는. 어! 오!
아!
어, 괜찮다, 괜찮다.
사이버가 아니고
와, 이게 코도 맵고 입도 매워. 캡사이신 진짜 맵네.
아, 이렇게 골라서 안 좋은 것만 다 넣을 줄은 저도 예상을 할 수 없었습니다.
진짜 안 좋은 것만 주작치는 느낌. <laughs>
파뿌리 주작인 줄 알겠다.
와, 미쳤다. 저 어떻게 저렇게 많이 먹을 수 있지?
음.
나도 저렇게 맛있게 먹고 싶었어.
아, 그럼 제가 진렬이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그러지 마라, 진짜.
와.
일단 강호이가 만든 이 레몬 비빔밥.
아, 아, 와.
음!
아, 오, 몸이 순간 떨렸어.
맛있는데 새콤해.
음.
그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게 좋아. 너야, 그 뭐.
조금만 먹어보겠습니다.
그래, 그래. 아, 그, 저 정도만 해도 진짜 사실, 사실 사람 죽이기 충분합니다.
이 정도만.
<laughs> 약간 긴장, 살짝 긴장했거든요.
내 다음은 니다.
아, 진짜. 조심해라. 아, 와사비 온다고.
오! 와, 코가 뻥 뚫린다. 와.
아.
아, 눈물.
남는 건 캡사이신, 임팩트는 와사비.
아, 나 지금도, 아, 나 지금도 매워요. 아.
별로 안 맵다. 먹어봐라.
와, 과, 과연 용감하게 큰 스푼.
혓바닥 다 부서진다.
조용히 해, 겁쟁이.
어.
근데 나 이제 성장해서 이런 거 먹고도 표정 하나도 안 변해요.
표정 변하면 어떻게 할래?
표정 안 변하면
돈 주나?
자, 짜오한테 지금 치킨 쏘겠습니다.
와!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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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노랭이가 퍼줘, 노랭이가.
아, 그래. 좀 적당히 그래도 그.
<laughs> 아, 어, 겁쟁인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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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아.
와.
자, 기본 표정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이겁니다, 이거.
오케이, 요거 그대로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한 짜오.
반짜. 아, 진짜.
어, 자, 끝. 오! 오, 별로 없어. 아!
아니, 안 돼, 저거 안 돼.
아!
아, 코. 내가 진짜 남자야.
아!
오!
음, 내가 남자야. 겁쟁이야. 음, 전 그래도 다 먹었습니다.
아!
강호이 단님.
뭘 한 입이야?
따단. 너구리 드실래요?
아, 맛있겠네.
야, 맛있겠습니다.
어, 잘, 잘, 잘 끓였다.
오, 한 개만 끓인 걸 보니까 한 명만 먹는 것 같습니다.
어, 무한경쟁.
아, 둘 다 드실 수 있습니다.
어, 그래요? 어떻게 합니까, 이번에는?
젓가락이라도 일단 주고 이야기를 하세요.
젓가락을 그냥 드리지 않습니다.
아!
따단.
아, 뭔데?
젓가락이랑 밸런스가 무슨 상관인데요?
젓가락이 장.
자, 하나는 언밸런스 젓가락, 하나는 황금 밸런스 젓가락. 골라주십시오.
오늘 제가 운이 좋으니까 당신이 먼저 고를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복불복입니다. 가까이서 보지 마세요.
아, 오케이. 아예 바로 이거 하겠습니다.
어, 본 거 아니가?
아, 일단 끝에 걸로 봤어.
우와! 우와!
맨들맨들했는데.
아, 이 정도면 솔직히 보고 짧은 거 골랐다.
아니다.
웃기려고.
아니야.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비, 비빔밥 때부터 그냥 붙이려고 캐릭터.
아니야.
아니, 어떻게, 어떻게 오늘 한결같이 이럴 수가
그걸 어떻게 했대?
내가
그걸 어떻게 하냐고.
있냐고.
먼저 고르게 해줬잖아.
그걸 어떻게 하냐고, 이 미친놈들아. 그걸 어떻게 그냥 보고 고르냐고, 이거를.
손가락 담, 담그지 말라고.
아이, 미친놈들아, 이걸 왜 이렇게 했냐고. 너무 짧잖아, 이거는 인간적으로. 어어어 됐다. 아, 아이, 이거 먹지 말라는 소리잖아.
나온나 씨.
야, 손 닿는다. 음.
음, 스프랑 물이 황금 밸런스다 이거.
어, 하나 집었다, 씨. 힘들게 먹으니까 맛있다, 야.
편하게 먹어도 맛있는데요. 진렬아 가자.
아우, 아유, 어.
손가락 담그지 말고. 오호, 점점 잘한다.
아, 장인은 독탓을 하지 않는다.
자, 다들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선착순 한 명.
아, 뭔데?
오늘 잠은 여기서 안 잘 겁니다. 자, 따라오세요.
우린 어디로? 아, 네. 아, 뭐.
자, 거실에 이부자리를 깔아놨습니다.
아니, 뭐, 신혼부부냐고.
아, 여기서, 여기서 같이 자란 건가요?
강호이가 먼저 왔으니까 원하시는 자리에 누우십시오.
별 메리트 없네.
똑같잖아요.
별 메리트 없네.
아, 베개가 달라요, 베개가.
아, 어, 아,
<laughs> 똑바로 누우세요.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작아. 너무한다.
그냥 재워줘.
뭐가, 뭐가 달라지는데, 그때.
그냥 자고 싶다.
자, 현재 여러분은 딱 오 대 오의 위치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고 일어났을 때 이 밸런스가 무너지면 끔찍한 벌칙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아이,
아!
<laughs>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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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버릇 심하다고요.
사람이 좀 뒤척일 수도 있지.
아,
자, 지금도 살짝 무너졌습니다.
시체처럼 자라 이 소린데 지금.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옥탑방이잖아요.
복덕방이냐고. 옥탑.
기상!
어,
기상! 기상하세요! 빨리 일어나세요!
아,
더
일어나세요! 밸런스가 맞지 않았으므로 끔찍한 물벼락이 있었습니다.
끔찍하다.
효과는 확실하네요. 오늘 아침은 협동 미션입니다. 각자 재료를 선택해서 함께 김밥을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김밥에도 또 밸런스가 중요하긴 하죠.
서로 다른 마트로 가서 세 가지의 재료를 사옵니다. 완벽한 밸런스로 김밥이 만들어지면 맛있는 떡볶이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오, 김하고 밥은 그냥 주고.
아니, 다 사야 됩니다.
아, 전부 다? 이거 뭐 살지 협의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예, 협상하시면 안 됩니다. 이십 년 지기답게 서로의 마음을 읽어 황금 밸런스 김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십시오.
니네 알지?
니, 어, 우리 딱 지금 느낌대로 하자, 바로.
그래.
아, 요런 거는 이제 전략의 싸움이거든요. 진열이의 마음을 읽으면 된다 이거야.
좀 뭘 어떻게 사야 되지? 아, 강호이가 과연 김이랑 밥 중에
일단 김밥에 꼭 들어가야 되는 재료들이 좀 있어. 근데 그 중에 집에 있는 거는 진열이가 안 살 거야 아마. 그래서 저는 그 빈틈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집에 이제 막 저희 집에 햇반이 있으니까는 아, 뭔가 밥을 강호이가 안 살 것 같아. 그래서 제가 밥을 사겠습니다. 네, 김은 왠지 샀을 것 같아.
제가 사실 단무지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김밥에 김치 넣는 거 좋아합니다. 김치는 진열이가 절대 안 살 것 같아서 진열아 가급적이면 단무지 사지 마라.
요즘은 김밥도 엄청 뭐 안에 다양하게 들어가거든요. 치즈도 들어가고 고기도 들어가기 때문에 음, 요런 거, 요런 거. 호이야, 진짜 김만, 김만이라도 샀어라, 제발. 밥은 겹쳐도 돼. 기, 제발 김, 제발 김.
자, 각자 세 개씩 사왔습니다.
Yes.
아,
강호이부터 먼저 세 가지의 재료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
딱 보면 이제 감이 오거든요.
이건 진열이는 안, 안 사왔을 것 같았어.
어.
계란입니다.
아, 어, 맞아, 맞아.
계란.
계란 안 샀어요.
두 번째,
아? 이건 진열이 없어요. 김치.
아, 이거 없어요. 이거 없어요.
어, 김치김밥.
김치.
예.
이거 진열이 아마 요, 요거 승부수인데 요거 제가 선택했습니다.
나와.
밥입니다.
어?
이제 니 딱 이제 깔, 깔면 되지?
아, 앞에 두 개까지 정말 좋아하는. <laughs>
어? 아!
밥 그리고 이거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치킨 너겟.
어?
<laughs> 독특한 걸로 약간 최대한 안 겹치게 하려고 했었거든요. 치즈.
<laughs> 치즈김밥.
에?
치즈김밥.
김을 아무도 안.
진짜 김만 사와라 이렇게 생각하면서 내가 다 골랐는데.
황금 밸런스 김밥은 실패하셨습니다.
아,
우와!
그러면 김 없이 한번 말아봅시다.
아, 말아지나?
어떻게 말해야 되노?
아니, 이 지단을 해야 되는데 왜 후라이를 하고 있죠?
지단을 할 줄 몰라요.
네, 계란 자체는 참 맛있어 보입니다.
네.
야, 김밥에 치킨 너겟 들어가는 건 처음 봅니다.
저 이렇게 길게 좀 썰어줘야 됩니다.
아, 고정관념을 탈피했습니다.
이런.
돈가스 김밥이랑 비슷한 원리죠.
그죠?
아, 이게 김밥이 맞나 싶습니다.
아, 난 최대한 중복을 피해보려고 좀 꼼수를 부려봤는데 정작 제일 중요한 김이 없네.
나 하나쯤이야 하는 생각으로 아, 아니라겠는데.
그런 누군가 하겠지라는 마음 옳지 않습니다.
이거 어때요?
그럴싸합니다.
계란 후라이 지단, 개후지단.
오, 아니, 밥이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밥을 두 개 샀는데 어떻게?
이게 김밥 아니다 이거.
말아보면 되는 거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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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서 자르면 김밥이잖아.
이제 보수공사만 좀 하면 돼, 좀.
아, 그치, 그치, 그치. 오, 야, 진짜 누드 김밥. 오. 오.
여러분 눈, 눈엔 이게 뭘로 보이십니까? 제 눈엔 김밥으로 보입니다만.
<laughs> 오, 너게 잘리는 소리. 어. 오! 누드 김밥이야. 음!
<laughs> 아, 근데 <laughs> 보수공사 한다고 그런지 뭐 밥이 <laughs> 엄청나졌습니다.
음, 어, 맛있어요. 와, 와.
귀엽고 만들어내네요.
아, 그러니까. 와, 이 치즈.
야, 이거 잘하면 올해 연말에 유행할지도?
그러니까.
음.
아, 근데 김치 사길 진짜 잘했다.
아.
<laughs> 아, 이거 말려 어떡해요. 아, <laughs> 주먹밥 됐다.
음.
와, 오.
영상 보시면서 화, 황금 밸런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 계실걸?
그러게, 이거 좀, 어, 또 김밥 남은 고명들이랑 같이 먹는 거 재밌죠?
어.
김밥 맞네. 김밥입니다, 여러분. 음.
하지만 아쉽게도 떡볶이는 획득하지 못했습니다.
꺼지라 그래.
오.
자, 이걸 보시고도 그런 소리가 나옵니까?
와, 평범한 떡볶이가 아니었네.
이게, 이게 진짜 김밥이죠.
와. 와. 아, 근데 떡볶이는 좀 그렇네.
계란 있나?
여기도 있고 여기 노란 색깔도 있고.
아, 아, 그러네.
부러워하지 마, 부러워하지 마.
나름, 나름 구색은 했다, 야. 야, 포맷은 갖췄다, 저기.
흔들리지, 흔들리지 마. 흔들리지 마.
찍어 먹으면 되잖아, 이렇게.
아, 야.
이 이거 이 맛 알지?
이렇게 찍어 먹으면 되잖아.
어, 너네 이 맛 알지?
아, 맞네, 저게 있네.
음.
둘 중에 누구 김밥이 더 맛있을 것 같은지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laughs> 현재 시간 두 시 이십이 분 챌린지가 종료되었습니다. 라라라라.
와, 언밸런스하다, 키가.
서, 서, 서.
어, 야, 올라와. 이게 닿을걸.
아, 제가 좀 황금 밸런스를 잘 즐긴 챌린지가 아닌가.
어?
진렬이가 진짜 운이 안 좋았어.
역대급 똥손이었어요.
긴급 패치가 시급합니다. 사람 자체가 운이 없네. 삼쟁갑다, 아직.
파뿌리가 이렇게 잘 됐는데 뭔 삼재?
아, 맞네. <laughs> 내만, 내만 그건데.
감사하다세요, 얼른.
감사합니다.
<laughs> 운 좋은 거지 뭘.
<laughs> 저는 럭키 가이입니다.
<laughs>
장인은 독 탓을 하지 않는다. 다시마.
다시마 가능?
가능하지? 아, 아 원래 부드럽노? 아, 딱딱하면 찝을 수 있는데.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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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구, 도구 와이라노 이거.
<laughs> 장인 실격.
아, 도구 와이라.